네.
그리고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이 부장하신 분 또 모셨어.
어, 사랑해.
아.
<laughs>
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앞에 보이시죠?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 좀 어색하실 수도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석계, 석계 두산위브더 제니스라고 불리던 곳이고, 정확하게 pet name까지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양산으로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사전입주 점검하러 왔고요.
태라온하우스 최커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이 부장하신 분 또 모셨어.
어, 예.
등장!
네.
안녕하세요. 네, 디자인 새벽 임우정 대표입니다.
여기 사전입주 점검하러 왔어. 제 입주민 기다리면서 인트로를 찍고 있는데 아파트 외형이 문주부터 일단은 멋들어지게 생겼어.
아무래도 세대수가 있다 보니까, 예. 일단 현장 이 문주 딱 봤을 때 조금 압도감, 예. 이런 느낌 있네요.
야, 현재로서는 양산에서 볼 수 없었던 압도감. 어때요, 새벽님?
아, 네, 저는 사전 입주 이제 점검하러는 어, 처음 와서 <laughs> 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사전 점검할 때 대부분 김 사장 옆에 있었잖아요. 이 냄새가 틀립니다. 이게. 아, 김 사장 막 이삿짐 풀다 와가지고 땀 냄새 나고 이랬는데 막 지금
어? 어, 그래 말해도 되나?
열심히 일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현장에서.
그럼 우리 새벽님이 열심히 일 안, 일 안 하는 거가?
아, 근데 이게 또 이게 향기가 좀 틀리네요. 바람이 요래 불거든요 지금. 요래 요래 요래. <laughs>
일단은 그러면 바로 그 입주민 만나서 단지 한번 둘러보고 한번 안에 세대 리뷰도 한번 해보시죠.
부식이TV,
오늘 좀 수월하게 들어왔다 맞죠?
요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빡세게 하는 데들 많더라고.
네, 거짓.
오늘 좀 서울게 들어왔다 맞죠?
되게 빡세게 하는 애들 많더라고.
일단 요 들어와서 요 딱 입구에 회전교차로 있는 거면 키즈 스테이션이 이렇게 있어.
네. 네.
뭐 안에 다 안 찾는데 좀 되게 뭐 이쁜 것 같지 않나?
네. 아, 그리고 저는 사실 대단지가 진짜 부럽다는 게
그러니까 우리처럼 중소형이라든지 <laughs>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난리 나요, 없어요. 아, 이 진짜 사실 에어컨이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크잖아요.
맞지?
네.
여기서 애들 학원 보내려고 하면
그렇죠. 기다리고 있는데 여름에 해도 빨리 뜨는데, 예, 시원하게 있다가 학원 차 오면 타고 바로 등원.
음. 이 들어온 김에 그럼 여기가 몇 세대 정도 되지?
예. 여기가 천삼백육십팔 세대? 예.
부식이TV,
<laughs> 이 투샷이
투샷 투샷 잠깐만 우리 와이프 봅니다. <laughs> 사랑해.
아.
<laughs>
사실 단지를 둘러보려고 했는데 보안이 또 말리더라고.
그렇죠.
아직 공사 좀 미비됐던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는가 봐.
잘 돼 있는데. 예.
뭐 별 수 없지 뭐. 여기 사실 여기 입회업이랑 이야기되고 들어온 게 아니고 개인 입주민분하고 이야기돼서 들어온 거라서. 그래도 중앙광장이나 이런 거 보면 되게 잘 돼 있는데. 그러면 그 기본 스펙만 좀 얘기해 줄래?
기본 스펙이 여기가 타입 분배가 오십구 에이비씨, 팔십사 에이비씨 총 여섯 개 타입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세대수는 천삼백육십팔 세대 음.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 아무래도 B타입, 대부분 보면 우리 아파트들 B타입이 판상, 그 타워형이잖아요. 그러니까 타워형 비중보다는 판상형 구조가 단지 비율이 훨씬 더 높아요. 그래서 크게 뭐 특별할 거는 안에 들어가서 봐야 되겠지만 대부분 포베이 판상형이다.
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분양가가 내 기억에 팔백, 그러니까 구백 정도 했던 건.
구백에서 전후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 네이버 매물들 보면 거래되는 게 삼억 중반에서 왔다 갔다로 좀 거래되는 것 같아요.
아, 와. 음.
그렇게 보면 사실 지금 요즘 분양가로 봤을 때 엄청 합리적인 금액이죠.
네, 자꾸 네가 그렇게 이, 가리지 마. 우리 새벽님 보이게 임마.
어, 어, 저 머리가 좀 큽니다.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보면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매매를 하려고 계획 중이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가격이 싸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 자체 가격이 싸다라기보다는 지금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시세가 사실 엄청 높잖아요, 지금.
어. 다들 너무 주변이 높아.
그래도 평당 구백만 원 언더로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지 않나 싶어요.
그것도 두산 제니스인데.
제니스인데. 예. 두산위브더제니스인데. 예.
참 찍고 싶은데, 아, 손이 돌아가는데 찍지 말라니까 진짜로 안 찍는다.
살짝 한번 돌려볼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근데 놀이터 공원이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고, 사실 너무 이쁜데?
예. 그렇죠.
근데 왜 찍지 말라는지 모르겠어.
옛날 아파트나 뭐 빌라 이런 데 인테리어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축 아파트 올 기회가 많이 없는데 또 제가 양산이 고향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또 감회가 새롭네요.
아, 맞아요.
너무 잘 돼 있고 아, 요새는 이렇게 또 아이들을 위한 조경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저도 아이를 갖는다면 <laughs> 이런, 이런 신축 아파트로 오고 싶습니다.
요 와중에도 뭐 보여주는 집 이런 게 아니더라도 부분 인테리어 하실 분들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참고로
그렇죠. 어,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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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많이 하세요, 요새.
상당히 잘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그렇죠.
어, 그리고 그 제 채널은 아니지만 다른 채널하고 백만 뷰도 나온 사람이라서 어, 어, 되게 유명한 사람입니다.
어, 진짜요. 어, 어.
아유, 아닙니다.
인플루언서라고 하지. <laughs> 그러면 사실 우리가 웨이팅 기간이 좀 시간이 좀 있는데 진짜 돌고 싶지만 틈틈이 짬짬이로만 내가 찍고 올라가면 찍어버리고 진짜로 조경 영상을 올리고 싶지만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찍지 말라면 안 찍습니다.
그렇죠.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 입주민도 걱정을 하셨어.
예. 예.
아, 공사가 덜 돼가지고 보여주기 민망하다.
아, 덜 된 아파트를 안 봐서.
내 말이 진짜 심각하고 이틀 막 되는데. <laughs> 무튼 그 우리 그래도 단지를 보고 나서 그 세대로 올라가긴 할 거라서 이 카메라를 내린 다음에 그냥 휴대폰으로 스티커 딱딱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조경은 사진이나 스티커로만 보시고 설명 못 해드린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세대에서 보시죠.
가시죠.
어린이집입니다. 여기는 중앙광장의 어린이 놀이터, 중앙광장 나무 대표목, 중앙광장 분수. 그럼 저희는 지금 다시 상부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상부층에 올라왔고요. 여기 어린이 놀이터랑 뭐 배드민턴장 이렇게 있습니다. 무슨 숲길도 있고요. 저쪽에 뭐 무슨 마트 허브센터도 있습니다. 체육시설입니다. 건물 외벽입니다. 색감 괜찮고요. 나쁘진 않습니다. 소방도로가 이렇게 쫙 깔려져 있고 저희는 여기 백팔 동으로 갑니다. 이 편에서 보아요.